아, 반, 아, 그래. 우리 외래어, 외래어 안 쓰게 하자. 내가 지금부터 외래어를 쓰면, 어떡할까? 여러분, 내가 지금부터 외래어를 안 쓸게요. 너무 쉽지 나한테. 커버곡을 올려달라고? 쓸 때마다 애교하라고요? 그래. 안녕! 아, 셀카 풀기? 좋다. 셀카 풀기 할게요. 애교? 여러분 골라요. 애교, 셀카 중에 골라요. 벌칙 애교? 그래. 자, 그러면 지금 시작인가요? 시. 애교인 거죠? 애교? 아, 싫어. 나 애교 싫어. 아, 나 애교 싫어. 징그럽대 예쁘지? 셀카? 반반이야. 애교, 애교. 알았어, 알았어. 시작. 생각할 필요 없어. 대답만 하면 돼. 애교, 애교. 애교예요. 여러분, 근데 우리 대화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질문을 좀 해볼까? 나한테? 이렇게 계속 얘기 안 하면 어쩔 수 없이, 아니, 만약에 내가 성공하면 우리 여, 여러분들은 뭐 할 거예요? <laughs> 아, 제일 좋아하는 여자, 여자 그거요? 저는 그 있잖아요. 팔 인조인데 사랑스러운 것들. <laughs> 아, 제일 좋아하는 이제 그 이제 그러니까 제일 좋아하는, 그러니까 아무튼 아, 제일 조, 이제 사랑스러운 것들을 좋아해 주시는 이제 그 다섯 글자의 그 명이 있어요. 그 음, 좋아해 주시는. 아, 야. 네, 다섯 글자요. 다섯 글자요. 아, 네네, 패거리들이요. <laughs> 패거리들이요. 전 그분들이 되게 좋더라고요.
아, 이, 이 노래는 이제 그, 어, 여자친구의 일과 이분의 일이라는 노래입니다. 아, 사랑스러운 것들 노래는 언제 나오냐고요? 어, 사랑스러운 것들 노래는, 어, 지금 틀어드릴까요? 어떻게? 전부가 다 좋았나 봐. 나눌 수가 없어. 첫째 분 이름이 어떻게 되냐고요? 아, 첫째, 그 사랑스러운 것들 첫째 분이요? 그 아기 영혼이에요. 네, 아기 영혼이에요. 오늘 무슨 날인가요? 오늘, 오늘 그러니까 그 긴 과자 먹는 날이에요. <laughs> 긴 과자에 초등학생이, 아, 초등학생이, 그러니까 먹는 거를 제가 이제 보려고요. <laughs> 아니죠. 초등학생이요. 초등학생이라고 했잖아요, 제가. 초등학생이 먹는 걸 이제 보려고 제가. 왜 애교를 해야 되죠? 안 걸렸는데? 이 노래 좀 위험하니까 다른 노래로 <laughs> 바꿀게요. 따라 부를 것 같아서. 최대한. 아, 웃기다. 아, 진짜 놀랐어요. 왜냐하면 진짜 걸리는 줄 알았거든요. 어휴. 아, 그럴까요? 사랑스러운 것들 노래 들을까요? 어떤 노래를 듣는 게 좋을까요? 이번 노래를 듣는 게 좋을까요? 아, <clears throat> 단발머리 할 생각이요? 어, 저는 없어요. 아직까지는 없고요. 아, 오케이. 그, <laughs> 여기 있다. <laughs> 왜요? 여러분 왜요? 왜요, 왜요? 다 왜, 왜 웃으세요? 왜 웃어요, 왜 웃어요? 나 다 왜 웃냐고요? 응?
어지럽게 흐트러진 시야 속에 선명하게 스며드는 잔상.
뭐가요?
난 왜 아파하면서 너를 사랑하는지 만나지 못하고 널 맴돌아. 돌이킬 수 없단 걸 알면서도 그토록 널 사랑하는
아, 제가요? 아니에요. 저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후회 없이 난 기억 속 널 삼킨다.
저 몰라요. 전 모르겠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안녕. 지난 날.
널 모두 잊는다. Don't tear me down, down, stop me down, down.
아, 애교 없어! 아, 씨. 하, 애교 없.
나와 밥 한 끼 해요. 나와 밥 한 끼 해요. 영화도 같이 본다면 좋겠지만 그 정도로도 충분해. 나와 함께 밥 한 끼 해요. 화창한 날씨도 참 좋아. 그대와 함께 먹는 무엇이라도 정말 내 입에 딱이에요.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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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하, 우리 애교 말고 딴 거 할까봐.
감춰둔 널 꺼내.
우리 애교는 진짜 시키지 말자.
내가 먼저 보낸 message. You gotta lead your way and you will be okay.
그래, 우리 셀카로 하자.
익숙해진
춤 실력을 보여줄 수 있겠니? <laughs> 그럼 당연하지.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지금부터 걸리면 셀카 한 장. 아, 셀카 반 장. 미주는 요즘 그거 긴, 긴 외투 입냐고요? 네. 종소리가 몇 번째 활동이었냐고요?
Don't make me love you.
우리 그거 하나. 안녕. 놀이공원. 놀이공원 다음에 우리가 아마 이제 재채기 나오는 거. 그리고 그리고 이제 그 재채기 다음에가 아마 운명? 그리고 이제 그 운명 다음에가 이제 놀라는 거. 그리고 이제 지금 우리. 그리고 이제 그거 다음에가 이제 종소리니까 여덟 번째다. 아, 그럼 아홉 번째다. 그대가 있었네. 입술에 뭐 바르신 거야? 아, 이거 저 립, 립. <laughs> 자, 일단 한 장 정립이에요. 아, 반장이, 반장인가요? 봐주시는 건가요, 저? 숙소 생활할 때 누구랑 방을 썼나요? 저는 저보다 한 살 어린 동생이랑 썼습니다. 그 동생의 이름은 김지연입니다. 어, 후배, 후배 친구들 중에 누가 제일 좋으냐고요? 저는 다 좋아요. 내가 잘하는 놀이 찾았다. 나 이거 너무 잘한다. 오늘 입술 색깔은 무슨 색이에요? 아, 이것은 빨간색이에요. 이 동화책은 읽어보진 않았어요. 하지만 어, 괜찮아요.
어린아이처럼 귀엽기만 해.
이 노래 제목은 다들 아실 거예요.
Oh, oh, 변해버렸어.
곧 나와요, 제목.
Don't worry. This is a story of a girl named Rapunzel.
나와요, 이제. 들었죠? 이거예요. 어디, 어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어, 이걸 뭐라고 말을 해야 되나? 그러니까 빵 있고, 고기 있고, 야채 있고, 빵 있고, 이렇게 먹는 거 어디를 제일 좋아하냐고 하시는데, 저는 그냥 다 좋아해요.
아이처럼 귀엽기만 했던 내가 어 내가 oh, oh, oh 변하고 있어. 오랫동안 기다리고 상상해왔던
이 위에 옷은, 어, 제가 저의 전화기로
꿈꿔왔던 세계가 여기 있어.
보고 장바구니에 넣어서 샀어요.
Rapunzel, 지금 여기가 어디?
아이스크림 제일 좋아하는 거요? 저는, 음, 아주 달달하고 달고 갈색이고, 음, 뭔지 알죠? 그게 외래어예요? 아이스크림 영어야! <laughs> 내가 잘하는 놀이 찾았다. 나 이거 너무 잘한다. 아, 나 잘했는데. 나 잘했는데. 아, 이거 아니잖아. 아이스크림 말해버렸어. 아, 바본가? 바본가 봐. 아, <laughs>
하루가 다르게 더 가까워질 때
아, 나 바본가? 아씨. 바본가 봐. 나 진짜 바본가 봐. 아, 나 진짜 완전 천천히. 아이스크림 제일 좋아하는.
아, 나 사진 찍어놓은 거 없는데. 바본가? 저 바본가 봐요. 여러분, 나 바본가 봐요. 어떻게 아이스크림을 영어인데 영어이라고 생각 못하고 심지어 아이스크림도 엄청 천천히 했어. 아이스크림. <laughs> 바본가 봐. 아, 사진 뭐 올려. 그래, 그만하자. 제가 눈에 낀 건 렌즈고요. 그러니까 입술에 바른 건 립스틱, 립글로즈예요. 여러분. 아, 진짜 대답하고 싶었어. 너무 대답하고 싶었는데 말할 게, 말할 방법이 없는 거야.